어, 진짜. 야, 여기도 예쁘겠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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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바로 페어웨이 리조트의 private beach예요. 여기 리조트 이용객들만 이용할 수 있는 beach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좋다. 좋다.
네, 선생님. 네. 저 좀 봐주세요.
내 맘이야. 예뻐. 자,
너무 초췌해 지금.
화이트 비치 이제 마지막이에요. 안녕. 공항 가기 전입니다.
너무 예쁘다 저것도.
안녕.
야, 이거 뭐야? 오늘 태풍 온대요, 한주혜 씨.
아, 진짜? 아, 진짜?
그래서 오늘 비행기 취소된다고.
아, 아 진짜? <laughs> 여기 더 있고 싶다.
여러분, 저 지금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타려고 하는데 지금 이, 어? 정전이 왔다가 다시 켜졌네요. 저 이제 진짜 떠납니다. 으, 잘 있어 보라카이, 안녕. 연금술사라는 책으로 세계적인 작가로 인정받은 파울로 코엘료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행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용기의 문제다. 이천십구 년 용기 있게 여행 한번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친구들과 또 다른 여행을 계획해 보려고요. 이천십구 년 한순간의 여행처럼 꿈 같은 한 해 보내시길 바랄게요. 한 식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